알리익스프레스 삶의 질을 높이는 꿀템 세 가지. 이 재사용 가능한 보푸라기 제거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특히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필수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먼지와 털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서 청소가 한결 수월해졌어요. 세척이 가능하니 경제적이면서도 환경 친화적이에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눈에 띄지 않네요. 강아지와 고양이 털 제거를 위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집안의 청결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거예요. 이 흡수성 욕실 문 규조토 발매트 정말 대박이에요. 욕실에서 사용할 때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물을 신속하게 흡수해주니 항상 바닥이 쾌적하답니다. 게다가 속건성이라서 습기가 쌓이지 않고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친환경 소재라 마음도 편하고 디자인도 현대적이라 욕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만족스러울 줄 몰랐어요. 살림하는 주부로서 적극 추천합니다. DIY 롤지 그래피티 스크롤 화이트보드 벽 스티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아이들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창의력을 키우기에 최적이에요. 벽에 손상 없이 붙일 수 있어 엄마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청소도 간편해서 언제든지 새롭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다양한 색상의 페인트가 포함되어 있어 아이들과 함께 놀이하며 교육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 자녀의 조기 교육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